반갑습니다. 안상현입니다. 오늘 돈을 바라보는 4가지 마음의 창이라는 내용인데요. 신성진 대표님의 머니 프레임 책을 참고로 정리했습니다. 우리의 삶을 돈이라는 프레임으로 살펴보면 벌고 쓰고 불리고 나누는 것, 이렇게 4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이 4가지 재무적 행동이 균형을 잘 이루어야 우리는 진정한 경제적 자유를 누릴 수 있습니다. 머니 프레임은 흐름에서도 중요합니다. 돈을 벌었다면 제대로 잘 쓰고 투자하고 나누어야 하기 때문이죠. 머니 프레임의 4가지 영역을 살펴보고 균형과 성장을 위한 머니 프레임과 역량 키우기를 공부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제가 이제 보여드리는 그 화면을, 영상을 잠깐 멈추시고 각 항목에 대해서 yes 또는 no를 빈 종이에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각 항목은 10개씩 구성되어 있고요. 4가지 프레임이니까 벌기, 쓰기, 불리기, 나누기 영역에 대해서 체크하시는 겁니다. 한번 해보시죠. 자, 어떠신가요? 체크가 어렵진 않으셨죠? Yes라고 체크한 개수만큼 벌기에 표시하시고 쓰기에 표시하시고 불리기 그리고 나누기에 표시하면 됩니다. 총 10개의 항목이니까 1점부터 10점까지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하는데요. 각각의 점수를 수레바퀴 선을 연결해서 이 컨셉으로 진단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머니 프레임의 수레바퀴는 크고 동그란 모습일 때 잘 굴러가게 됩니다.
자기 자신이 돈에 대해서 관점, 말하자면 마음의 창을 가지고 있는지 체크해 볼 수가 있고요. 자기 자신에 대해서 돈에 관한 이 4가지 프레임을 이해해 봄으로 인해서 부족한 점은 어떤 식으로 공부할지 고민해 보시면 앞으로 돈을 벌고 쓰고 불리고 나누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준비한 건 여기까지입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